봉직의를 뽑을 거냐 말 거냐 결정하셔야 되는데, 봉직의를 뽑는다는 얘기는 지금 우리 병원 같은 경우는요, 원장님이 조금 진료를 줄여나간다는 개념으로 생각하셔야 되는 겁니다. 지금 주 5일 진료하시는 것도 괜찮고요. 병원도 5일, 지금도 5일이니까 얼마나 콤팩트하게 딱 좋습니까? 너무 좋아요. 근데 내가 하루 정도 더 쉬고 싶다. 그러면 한 번 더 뽑는 겁니다. 그러면 환자 수용이 가능하니까 결국 그 봉직의가 자기 월급을 자기가 벌어가는 거거든요. 나는 수익이 안 늘어나도 돼요. 그래 되면 대표원장님 수익이 안 늘어나도 이 정도면 되는 거 오케이. 그럼 그들끼리 잘 살게 해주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? 근데 내가 조금 쉬고 싶으면 봉직의를 한 명 한 명 뽑을 때마다, 앞으로 뽑을 때마다 내가 진료수를 하루하루 줄여나가면 되죠. 그래서 그대로 잘 유지하게끔 잘 관리하시는 게 그렇게 오래 가는 게 한 방법. 근데 만약 봉직의가 하면 그만둬요. 그러면 이런 거죠. 원장님이 풀 진료하면서 봉직의를 뽑아서 막 더 병원이 커졌는데 하면 그만두면 그 환자까지 내가 받아야 되니까 막 죽겠다 이러는데, 내가 진료에서 하루 이틀 줄여놨다가 봉직의 그만둬요. 그럼 좀 더 하지. 예를 들면 골프 좋아하시면 골프 좀 덜 치지. 이러면 되는 겁니다. 또 뽑아놓으면 또 좀 줄이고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계속하면서 세전이익은 8천도 괜찮지만 1억까지 조금 늘린다는 관점에서 조금 늘려놓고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유지해 나가는 거 괜찮다고 봅니다. 결론적으로 봉직의를 더 뽑을까 말까의 문제는 장기적 관점을 가지고 차근차근히 한 명씩 한 명씩 뭐 매년 1년에 한 명 정도씩 늘려나가 본다. 결국 인성이 더 중요한 거 아시죠? 그래서 봉직의는 무조건 친절한 겁니다. 봉직의가 너무 막 매출 매출 환자 막 이런 거 생각 안 해도 됩니다. 환자들 정말 친절하고 컴플레인 없고 잘 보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매출을 나오게 만드는 거는 대표 원장님 실장하고 잘 협의해서 그를 도와줘서 매출이 나오게 하는 거지, 봉직의가 매출을 막 높이려고 뭔가 더 잘한다, 그건 피곤해야죠. 그래서 우리가 봉직의 스타일을 보고 뒤에서 서포트를 잘해주는 시스템을 자꾸 마련해가지고 도와주는 거죠.